안녕하세요. Samil농원입니다. 이 후라이팬으로 만들어 갖고 영상에 한번 올렸었어요. 이거를 한번 이제 써먹어 봐야 되겠습니다. 써야지 만들어 놔서 뭐예요. 지금 뭐를 심을 거냐면은 이 느릅나무인데요. 느릅나무인데 땅에다 심어 놔 갖고 뿌리를 이렇게 다 잘랐어요. 이런 식으로. 살았으면 좋겠는데 살아나 모르겠습니다. 요거를 여기다 한번 심어 보려고 그래요. 여기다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여기다가 넣고 마사를 넣어야 되겠죠? 마사를 넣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실뿌리가 전혀 없어요. 실뿌리가 전혀 없어 갖고 여기다가 그냥 일반 모래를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마사만 넣으면은 안 될 것 같아요. 일반 마사 넣지 않고 그냥 모래를 넣어야지. 모래가 마사긴 마사인데 이거 완전 산마, 그걸 넣어야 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속에 텅 비어갖고 꼭대기를 올려놔야 될 것 같습니다. 속이 텅 비어갖고 속이 없어요. 그래서 이게 여기 속이 다 비었잖아. 그래서 이걸 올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야 돼. 이런 식으로 해서 우선 묶어줘야 되겠습니다. 이거를 우선 묶어서 단단하게 이걸 꼭 묶어줘야 됩니다. 이거는 살을 내나 모르겠습니다. 세근이 전혀 없어 갖고 그냥 바닥에서, 맨바닥에서 그냥 잘라왔던 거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느릅나무 같은 거 웬만하면은 다 뿌리 금방 나와요. 이건 딴 나무 같지 않아 갖고 웬만하면 금방 나오니까. 근데 초장 위로 해야 되겠네요. 위로, 위다. 그래 힘을 좀 받을 것 같아요. 위다 한번 해보겠습니다. 프라이팬 말려 묶기 100년도 더 가는데 프라이팬 영상에 한번 올렸었어요. 만들어서 잘라서 놓고 여기 조금 더 해야 되고요. 한 번 더 감아 보겠습니다. 여기는 이렇게 꼭 좀 해줘야 돼요. 이건 안 그래야 실뿌리 나올 때 움직이지 않고, 이게 먼저 들어도 이렇게 돼야 돼. 이렇게, 이런 식으로 꼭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. 이렇게 됐고 여기다가 또 모래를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다가 세금만 활짝만 되면은 속이 텅 비어갖고 이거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속이 꽉 채워 넣어야 돼요. 잘하면 살 것 같습니다. 이거 잘하면 살 것 같은데요. 소리 나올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다짐질을 해주면 아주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했고요. 마사를 위에다 살짝 얹어 보겠습니다. 튀겨나가지 않게. 꼭꼭 튀겨나가지 않게 얹는 겁니다. 벌써 물 다 올랐어요. 이런 뒤 해보면 싹이 살살 나와요, 이제. 지금 아주 적기가 적기. 지금 분갈이 하기 아주 좋습니다. 지금 좀 해놓으면 아주 거의 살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됐고요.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 지금 물이 없어요. 물이 없어갖고 물 있는 데 가서 물이 흙탕물이 쭉 빠지도록 물을 꽉 주면 되겠습니다. 물만 주면 되겠습니다. 여기다가 이제 오늘 아침에 이걸 잘라갖고 한번 해보는 거예요. 이게 이 세균이 전혀 없어갖고 세균만 많이 나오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요즘에 이거 느릅나무는 웬만하면 세균이 금방 나와요. 이게 웬만하면 사람 이거 집어 던져도 사는 겁니다. 이거는 집어 던져도. 자, 이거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